으악, 사람 살려. 나 안 죽었어. 이거 안 열어. 술에 취해 잠들었는데 눈을 떠보니 관속이라면 어떨까요? 여기 매일 술만 마시면 처자식을 괴롭히던 천하의 개차반 박서방이 있습니다. 어느 날 밤 아내가 건넨 특별한 술 한 잔을 마시고 잠이 든 박서방. 그런데 잠시 후 덜컹거리는 진동과 함께 깨어난 곳은 좁고 캄캄한 나무 관속이었습니다. 필사적으로 관뚜껑을 열고 나온 박서방 앞에는 충격적인 광경이 기다리고 있었는데요. 시뻘건 눈을 한 저승사자가 쇠몽둥이를 들고 그를 내려다보고 있었던 겁니다. 박광수, 네 놈의 죄가 하늘을 찌르니 당장 혀를 뽑아 지옥불에 던지겠다. 오줌까지 지리며 살려달라고 비는 박서방. 과연 그는 진짜 죽어서 저승에 온 걸까요? 아니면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? 박서방의 운명을 바꾼 그날 밤의 소름 돋는 진실. 상상도 못할 반전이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아래 버튼을 눌러 확인하세요.